아니, 개발실장님 무과금이 할 수 있는 게임으로 만들어준다고 하셨잖아요. 무과금도 그냥 저냥 즐기는 직장인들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을 만들어준다고 하셨잖아요.
뭐 무과금이나 소과금이나 굳이 나눌 이유가 있는 건 아니지만요. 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이분들이 뭔가 플레이하면서 획득한 아이템으로 뭔가 게임에서 얻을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얻고 또 다시 게임 플레이를 하고 이런 부분에서의 재미를 좀 느끼길 원하고 있고요.
근데 무과금이 할 수 있는 게 보석 캐는 게 밖에 없어. 하루 종일 보석 캐고, 뭐 끽하면 좀 목재 좀 캐고, 뭐 시간 던전 정도 보내줘 놓고 뭐 없어. 이제는 작업장들도 없다니까. 봐봐. 물론 여기가 좋은 아이템을 주는 곳은 아니야. 모르비샤이하고 이제 박으면 필요가 없지. 일도 필요가 없지. 아무것도 필요 없으니까 봐. 개미 새끼 한 마리 안 보여요. 퀘스트 갱이 너무 좋네. 사람이 없어서. 옛날 리니지 프리 서버 같은 거지. 그냥 프리 서버야. 지금 레이븐투 프리 서버 하고 있는 거야 나는. 아무도 없어 지금 사람이. 채팅창도 조용해요. 야, 지금도 그래도 파티를 구하는 사람이 있네. 근데 구해질까 모르겠다. 야, 십칠 다시 사 구해질까? 힘들 것 같은데. 전설이 삼십사만 원이라며. 아유, 웃지않을까잉? 자, 우리 방송에서 만나자. 어? 쓸쓸함을 이겨내기 위해서. 사실 지금 각자 서버에서 프리 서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뭐 사람이 한 명도 없네. 나 지금까지 시나리오 밀면서 사람 한 명도 못 만났네. 오, 한 명 만났어. 이엠제이 큼자드야? 큼자브? 저게 의미가 있을까? 작업장이겠지? 죽여버려야지. 죽여버린다. 미안해. 어, 작업장 같아서 죽였어. 작업장 아니면 나한테 연락 주세요. 마침 할 것도 없는데 그냥 돌아다니면서 작업장 비슷하게 생긴 애들, 막 이런 아이들 있잖아. 백깃 깻닉 뭐 이런 애들, 뭐 아무 의미 없는 뭐 영어 애들, 그런 애들이야 다 죽이고 다녀야겠다. 막피 아닙니다. 이렇게라도 내 심심함을 달래야지. 내가 오늘 십 계승자의 세뇌를 샀잖아. 내가 할 게 없어서 궁수하니까 너무 심심해. 할 게 없어갖고 내가 그냥 내 스스로한테 재미를 줬어. 디스트로이어를 키우는 거야. 내가 원래 디스트로이어였잖아. 다시 돌아왔어. 근데 척살령 발동을 했는데 사람이 없어. 작업장도 이 게임을 접어버렸다니까. 얼마나 게임을 힘들게 만들어놨으면은, 야 작업장도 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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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왔다. 야, 나 이거 의미 없는 아이디 맞지? 지큐피큐제이엠, 그지? 컷! 어, 근데 야, 두 마리 죽이니까 마이너스 육만인데요? 나 이런 마을 못 가지 않냐? 안 가도 될 것 같긴 하지만. 아이씨, 빨간색 이쁘다, 야. 무끈리스 십사. 어. 근데 퀘스트는 그럼 어떻게 깨냐? 마을로? 못 가나? 퀘스트 마을 가면 죽이나요, 저? 마을은 그냥 가지네. 정비병이 죽이나? 뭐 아이템 떨구거나 삭제되거나 그러진 않죠. 하여튼 스스로에게 재미를 주기 위해서 디스트로이어로 전직했습니다. 크루엘이 되어봤고요. 아, 이렇게 보자. 너무 할 게 없잖아. 저주받은 무기강화석 나 한 장 있잖아요. 이걸로 만약에 내가 디스트로이어가 본 직업이다. 그러면 구 강 한 다음에 최상급 질려면 십일 강이 뜨지 않겠어? 그지? 그렇게 해보면 되겠네. 그렇게 내 스스로에게 자극을 줘야 돼. 그래서 아, 십일 강 한번 도전해보고 안 뜨면은 뭐 천오백 다이아 날렸다 생각하고 그냥 다시 궁수하면 되고, 그지? 어, 어떻게든 하나 질러서 재미를 만들어야 돼. 재미를 줘, 재미. 아, 삼 강 뜨자, 삼 강 뜨자. 자, 삼 강 뜨자. 자, 삼 강 뜨자. 장난치지 말고. 너 그렇게 좋은 분위기 아니잖아, 지금. 좋은 분위기 아니잖아. 어, 삼 강 뜨고, 그렇지. 야, 나까지 접으면 너 답 없어. 레이븐투. 조잡한 세네. 자, 명중 하나 챙기자. 이것도 구 강 한 번에 가자. 자, 삼십삼 퍼센트 성공. 얍! 그렇지. 자, 자, 리모컨. 자, 삼십삼 퍼센트. 자, 자.
어림도 없네. 아휴, 아니 누구든지 넷마블 직원이든지 아니면 뭐 아싸라는 사람이든지 그냥 내가 불평불만하는 게 아니라 게임을 해봐. 이게 재밌는 게임인지 지금. 어? 이렇게 강화 날리는데 하겠냐? 강화할 때마다 부들부들해. 부들부들. 사 일만 견딥시다. <laughs> 로드나 사 일만 견디지. 공성전도 안 나왔는데 이런 이야기 나오는 게임. 아유, 그래, 전설 먹으면 얼마 정도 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효기간 뭐 한 달? 두 달? 여섯 달? 일 년? 전설 먹으면 얼마나 더 할 것 같아? 솔직하게. 두 달. <laughs> 많이 하네. 전설 먹으면은 유효기간이 두 달 늘어납니다. 이거 봐라, 이거 봐. 어? 보석이 하나도 안 나왔어. 이 보석이 일 번인데. 보석이 확률이 제일 높은데 보석을 안 줘. 아, 절레절레 절레절레. 누가 댓글에 달던데 나한테. 레이븐의 고생하는 모습이 그려지네요. 껄껄껄 그랬는데 누가. 내가 오딘 정지 얘기하니까 레이븐에서 고생하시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래도 레이븐에서 고생하세요. 정신 나간 애 같아, 그지? 어? 할 거 없어서 <laughs> 카오되고 경비병하고 싸우고 있어, 마을에서. 야, 사람이 없어서 경비병하고 싸우고 있어. 어? 할 게 없어갖고. 어? 근데 별로 안 센데. 얘도 초기화 시키면은, 그지? 이게 만피가 되는 게 아니라 얘도 언젠가 죽을 것 같은데. 어, 죽었어. 경비병, 경비병 컷. 야, 내가 지금까지 한 리니지 라이크 중에서 제일 약한 경비병이다. 심지어 레벨 십팔인데. 미스 띠빅 요분은 사람 같죠? 유저 같고요. 아, 희귀로 하시는, 열심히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예, 이런 분들 응원하고요. 러머만! 이거 냄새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작업자입니까, 아닙니까? 작업장 아니다, N. 브이유, 브이유에이. 이거, 뷰, 뷰, 뷰아이, 이 뭔 말이야? 뷰아이씨? 뷰응신? 이거 잘못 읽으면 뷰응신인데? 뷰아이씨. Y? 오케이, Y야? 죽어! 죽어! 리옴! 요거 아이디 좀 이쁜데요? 어, 영웅이시네요. 아, 요분은 좀 사람인 것 같고요.
프리픽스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야, 경비병도 만만해가지고, 야, 크루엘 달만하겠다. 경비병을 죽여버리는 게임인데, 야. 아, 로메는 경비는 또 세? 이분도 작업장 같잖아, 그지? 알에프 에이 디 지 에이, 미안해. 카이 십 작업장. 아닌가? 리세케인가? 아니야, 리세케가 여기 오래 쓸 일이 없어. 슈얼, 슈어멜. 아, 이게 한 번 죽이니까 멈출 수가 없네. 약간 프링글스네. 처음 한 번이 어렵지. 오, 희귀. 야, 희귀 장신구 주면 용서해줄게. 아, 희귀 장신구 처음으로 한번 먹어볼까? 하여튼 뭐 그렇다. 스스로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 레이븐 투. 우리 모두 힘내봅시다. 스스로에게 재미를 줍시다, 여러분들. 카오도 돼보고, 직업도 바꿔보고, 또 이렇게 죽여도 보고, 경비병도 죽여보고. 여기 있다, 작업장. 작업장. 누가 봐도 딱 작업장 같은. 딱 봐도 작업장이잖아. 죽여! 죽여! 계속 괴롭혀야겠다, 작업장들. 무소과금러들을 위하여. 피씨방에서 이러피를 하던 나의 피케이 본능이 레이븐에서 생겼습니다. 착하게 살고 싶었지만 더 이상 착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너무 심심해. 야, 엄청 많은데? 제발 희귀학생 확률 장난치지 말고. 자, 쓰리, 투, 원. 희귀! 야, 그렇게 보석 달라고 할 때는 일 번 안 주고 이, 삼 번, 이, 삼 번, 이, 삼 번, 사 번 이렇게 주더만. 어? 하, 진짜 이.